사무트프라칸 주립병원에 얼마나 환자들이 많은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식당을 겸하고 있는 병원의 구내 식당이고요. 구내 식당에 어? 기다리면서 식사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넘쳐납니다. 다 임대로 해서 이렇게 가게들이 잔뜩 있습니다. 여기를 통해서 이제 병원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음, 엄청납니다. 먹는 문화가 아주 대단해요. 병원 내부로 들어왔어요. 어디 가나 사람들이 꽉꽉 차 있습니다. 여기 이곳은 접수를 하는 곳인가 봐요. 엄청나죠? 시장 같습니다. 완전 사람들이 접수처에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어요.
ขอพื้นที่หน้าห้องตรวจด้วยค่ะ คนไข้ที่ยังไม่ได้เรียกนะคะ
저 멀리까지
คนไข้โต๊ะเก้าอี้ตัวที่สองเรียกหรือยังคะ คนไข้ยังไม่ได้เรียกนะคะ
엄청난 사람들이 진료를 받기 위해 다 대기하고 있어요. 다 이 접수처죠. 곳곳마다 접수처에
ชาลิดาค่ะ ชาลิดาพยุงวงศ์ค่ะ ชาลิดาพยุงวงศ์
대기 인원들이 엄청납니다. 환자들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. 아우, 너무 규모도 크고 사람이 이렇게 많은 건 상상치도 못했습니다. 아, 병실이 아니라 왜 여기서 이렇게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병원 정문 앞입니다. 여기도 접수처에 사람들이 넘쳐나고 있고, 아, 여기도 이런 거를 또 해놨어요. 병원 내부에도. 이렇게. 여기는, 어, 그래도 나름 현대식이에요. 키와 혈압, 뭐, 몸무게, 모든 걸 다 체크하는 것 같아요. 이걸로. 음. 여기는 이 번실인 것 같아요. 이쪽은. 엘리베이터도 현대식이고.